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네, 지난 21일 오후 4시에 전남 고흥 나로 우주센터에서 누리호가 발사해서 성공을 거두었죠. 참 축하할 일이고 정말 우리가 반겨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때에서 우리는 또 좀 조심을 해야 될 것이, 누리호 하나 발사가 되고 달에 겨우 사람이 한번 갔다 오는 정도를 가지고 우주를 정복했다, 뭐 어쩐다, 그런 식으로 용어를 사용하는데 참 이건 문제예요. 정말 우리 인간의 한계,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그 우주의 그 넓이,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제는 그런 마도 아니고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그런데도 감히 우주를 정복했다, 뭐 어쩐다. 이게 우리 교만한 인간의 특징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누리호 발사 성공을 초치는 게 아니고 정말 우리가 바로 깨닫고 감사할 때는 감사하고 힘을 또 북돋을 때는 북돋우고 우리가 겸손해질 때는 또 겸손해지고, 그런 의미에서 누리호 성공이 우주 정복이냐 아니면은 자연 법칙에 대한 순응이냐, 그게 우주 정복이냐 자연 법칙의 순응이냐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각을 가질 겁니다. 촬영하는 지금 시각 2022년 6월 24일 금요일 오전 한 10시 30분쯤 된 그런 시각입니다. 이걸 잠깐 설명을 하자면은 정말 지난 21일, 그죠? 그날이 또 하지였죠. 발사 성공을 했는데, 그때 기사 난 걸 대개 보면 국내 기술로 만든 누리호, 우리 기술로 만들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궤도에 올린 위성대 첫 교신도 했고, 세계에서 7번째 우주 강국으로 우뚝 섰다고 그럽니다. 7번째. 그리고 1차 실패 후에 2달 동안 밤새우면서 분석하고 그렇게 해서 누리호가 궤도에 안착하자 그 담당자들, 기술자들은 정말 성공했다고 서로 끼안으면서 눈물을 흘렸다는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이걸 또 잘 사용하면 유사시에는 ICBM 대륙간 탄도탄이죠. ICBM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우리는 2030년에는 무인 달 탐사 목표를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뭐 자세한 내용들은 뭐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거니까 이 정도로 하고 생략을 할까 합니다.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우리는 자꾸 과학이 좀 발달되면 조금 무슨 과학적인 업적을 하나 얘기를 하면은, 야, 이제는 우리가 우주를 정복했다. 정말 정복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만든 법칙을 우리는 하나하나 그대로 따라갈 뿐입니다. 순응하면서 그대로 따라갈 뿐이에요. 절대 정복이 아닙니다. 정복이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태양계, 그죠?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 그래서 태양계가 또 모이면은 은하계, 또 은하계는 또 수많은 은하계가 있다고 합니다. 은하계가 구성이 되려면은 별이 한 1억 개 이상 모여야만이 은하계가 된다 그래요. 한 은하계 별이 1억 개 이상이에요. 그래서 이 별의 우주의 크기는 아무도, 하늘과 땅의 우주의 크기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가장 정확한 답은 우주의 크기는 어느 정도냐? 그거는 당신 생각한 만큼 크다. 당신 생각하기 따름이다. 당신이 요 보이는 우주 요뿐이다, 눈에 보이는 것뿐이다라고 생각하면 그렇고, 어마어마하게 생각하면 어마어마하고, 우주는 생각하는 만큼 크다. 그게 정답이라고 그래요. 겨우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달나라 정도 갔다 왔죠. 그죠? 달나라 정도. 그게 정복입니까? 겨우 한 번 그것 갖다 그 넓디 넓은 우주에 비하면은 어린애 발 한 걸음 옮기는 것보다도 못한데 그걸 정복이라고 아니에요. 순응입니다. 하나님이 만든 법칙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그걸 이용하면서 우리는 갔다 왔을 뿐이지 그걸 정복해가지고 갔다 왔다 천만의 말씀요. 그래서 우리 이 우주선이 이 궤도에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이 탈출 속도, 그죠? 이걸 탈출 속도라고 한다 그래요. 지구를 벗어날 수 있는 속도. 지구도 이 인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빨아당기는 인력, 이걸 벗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구를 벗어날 수 있는 최소의 속도를 탈출 속도라고 그래요. 이게서 이제 공기 저항이라든지 지구의 자전 속도 같은 걸 참고를 해야 돼. 그런 걸 무시를 하고 계산을 해보면은 탈출 속도가 11.2km라 그럽니다. 1초 동안 11.2km 이상으로 속력을 내어가지고 달려야만이 지구 궤도를, 지구의 이 인력을 벗어나서 궤도에 진입을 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런 법칙을 딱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은 한번 나로호가 누리호입니까? 나리호입니까? 누리호가 한번 갔다 왔다 한다고 해서 그러면은 이 법칙이 없어졌습니까? 이 법칙은 영원히 존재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법칙을 잘 활용해 가지고 갔을 뿐이지, 정복이라는 건 뭡니까? 우리가 그걸 이겨가지고 그걸 완전히 없애버리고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게 정복이잖아요. 하나님이 만든 법칙을 완전히 무시하고 우리 마음대로 갖고 놀면서 이 세상 삽니까? 그렇게 해가 로켓을 발사해요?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과학은 정복이 아니고 순응입니다. 그럼 우리 신앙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뜻에 대적하는 게 아니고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 이걸 좀 알아야 돼요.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조금 뭐 하면 그만 교만해가지고, 우리 교인들도 그렇죠. 조금 어려울 때는 새벽 기도하고 울고 불고 야단 법석을 떨다가 응답이 임하고 괜찮으면 그만 새벽 기도가 되고 설설설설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업이 좀 잘 되면은 그만 어떡합니까? 주일날 돼도 아, 오늘 바이어를 만나라고 해야 돼요. 바이어하고 식사해야 되고 바이어하고 골프장에 예약이 되니까 그만 안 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우리 안 된다 이 말이야. 신앙은. 과학도 그렇고 신앙도 그렇고 끝까지 끝까지 우리는 하나님이 만든 이 법칙을 잘 활용하고 감사하면서 순종을 순응을 해야지, 그 법칙을 없애버리는 그런 교만을 떨어서는 절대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과학자들 보면 그렇다고 그러죠. 아주 신앙이 좋은 사람, 아니면은 아주 신앙이 없이 그냥 무슨 소리 하고 있는지 뭐 어쩌고 저쩌고, 우리가 인간 머리가 최고지 하나님이 만든 법칙이 뭐 어쩌고 저쩌고 아주 교만한 사람 두 종류라 그럽니다. 신앙인도 그렇죠. 아주 신앙이 좋은 사람, 아니면 적당히 적당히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예수를 도깨비 방망이로 활용해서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그것만 필요하지. 그만 어떻고 저쩌고 하면 하나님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응? 그따위를 하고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번에 겨우 뭐 우리는 궤도에 성공하고 달 정도 갔다 왔는데 지금 뭐 수억 수만 은하계 하나가 되면도 1억 개 이상의 별이 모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말도 했죠. 근데 어느 게 제일 크냐, 이 우주사에서 지금 발견된 것 중에 어느 별이 제일 크냐를 제가 인터넷 조사를 해보면 제가 뭐 이 조사하는 그런 실력이 없어 그런지 막 틀려요. 정확하게 이게 최고다라고 제일 큰 별이라고 못 하는데, 그래도 그 중에 조금 이제 가는 게 VY Canis Majoris, 큰 개자리 별이라는 게 아마 제일 크지 않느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 크기는 태양 반경의 약 1800 내지 2100배, 그것도 몇 배, 몇 배로 큰지도 몰라요. 그리고 별을 빛의 속도로 도는데, 빛의 속도로 도는 게 이제 1년 돌면 1광년 그러가죠. 별을 빛의 속도로 도는데, 빛의 속도가 어떻습니까? 1초 동안에, 짝깍 눈 깜짝하는 1초 동안에 지구를 7바퀴 반을 돌죠. 그건 우리 국민학교 때부터 배우죠. 빛의 속도가. 7바퀴 반을 도는 그런 빛의 속도로 돌아도 8시간이 걸린다고 그래요. 8시간. 그래, 이걸 이제 계산을 하면은 이 별이 있으면 어떤 분은 그렇게 계산하더라고요. 별이 있으면은 요 별을 여기에서 여기까지, 그죠? 그 지름을 뭐 가로질러서 한번 가는데도 얼마만큼 걸리느냐. 전복이 747 전복이죠. 전복이가 한 번도 뭐 앉아가지고 기름 넣고 이런 거 없이 계속 날아가지도 못하지만은 계속 날아간다고 생각하면은 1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지름을 한 바퀴로. 이 지름 가로질러 가는데도 또 이것도 정확한 계산인지 아닌지도 몰라요. 크기를 모르는데 뭘 어떻게 알아. 이게 우주예요. 이게 우주예요. 그런데 겨우 외기권에 궤도에 올렸다고 뭐 우주 정복이다. 겨우 이 태양계를 벗어나지도 못한 겨우 달에 한번 갔다 왔다고 해서 우주를 정복했다. 뭐 어쩐다. 그따위 소리 우리 하지 맙시다. 겨우 교회에 좀 다닌다고 나 이제 하나님 뜻 알았어. 마음대로 하나님을 갖고 놀려고 그따위 짓 하지 마. 목사가 돼서 제가 아이고 이제는 내 마음대로 해도 되지. 그따위 짓 좀 하지 맙시다. 장로가 됐다고 어깨에 힘주고 에헴하고 교회가 내 거의 신양 갖고 놀려고 그따위 짓 좀 하지 맙시다. 대통령 됐다고 아이고 이제는 눈에 보이는 게 없다. 국회의장 되놓으니까 대법원장 되놓으니까 법을 지멋대로 적용을 해가지고 내로남불로 만든다. 제발 좀 그 짓 좀 하지 마세요. 응? 제발 좀 그 짓 하지 마세요. 국회의원 됐다고. 응? 참 우리 너무 그러지 맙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주를 만들었는데 이걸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그러죠. 창조라는 것은 원뜻은 바라 이 말입니다. 바라. 바라. 이거는 이제 무에서 유를 만드는, 아무것도 없는 데서 유를 만드는 거. 이게 바라입니다. 이게 바라예요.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것. 그럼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바라에서 무에서 유를 만드는 바라는 우리는 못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뭐냐? 기후한다는 게 아싸. 요거는 이제 기존 재료, 하나님이 만든 기존 재료, 그 다음에 법칙, 우주 법칙, 자연 법칙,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하나님이 이미 있는 어떤 재료를 이용해 가지고 새로운 것을 하나 만들어내는 것. 이게 아싸입니다. 이게 우리 인간이었습니다. 바라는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것이고, 아싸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이 만든 재료나 법칙이나 이런 걸 잘 이용해 가지고 정복이 아니고 잘 순응을 내가 그 법칙에서 만들어가. 그래서 보세요. H2O. 제가 처음 교회 개척했을 때 그 주인이 그래 부산에서는 알아주는 의사예요. 상당히 유명한 분입니다. 그래 이분을 좀 만나가지고 처음에는 의사 좀 됐다고 사람 만나지도 않으려고 그러더라고요. 교만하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만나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이제 목사라는 걸 알고, 그러니까 이제 뭐 얘기를 쭉 하던 끝에 안 믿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냐. 우리가 머리 쓸면서 살면 되지 뭐 어쩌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원장님, 제가 보기에는 의사만큼 하나님의 법칙을 순응하면서 돈 벌어먹는 직업이 없던데요. 그러니까 눈이 뿌려. 왜 무슨 뜻입니까? 자, 봅시다. 우리 H2 수소 분자 두 개하고 산소 분자 하나가 합하면 물이 된다. 이 법칙은 절대 안 바뀌죠. 맞다, 이거로. 그러면 이게 만약에 설탕도 되고 소금도 되고 이게 뭐 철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당신들 환자에게 진단할 수 있습니까? 투약할 수 있습니까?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는 요렇게만 된다는 딱 법칙. 그것 때문에 의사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우리 교만하지 맙시다. 좀 뭐 어땠다고 교만하지 마. 그래서 바라 우리는 아싸는데 그 외에 이제 뭐 아차르, 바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막 그거는 막 다음에 하기로 하고, 어쨌든 바라는 하나님 하는 것이고 우리는 아싸다. 그래서 그런 우스개 같은 얘기가 있죠. A라는 분이 대학 교수인데 신앙이 좋아요. 근데 B라는 교수는 같은 대학 교수인데 영 예수를 안 믿으려고 그래. 그래서 A라는 교수가 B라는 교수가 당신 사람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B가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 그럼 한번 만들어 봐라. 그러니까 밖에다가 흙을 떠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A라는 교수는 아니 당신 사람 만드는 것도 왜 하나님이 만든 흙을 사용하노? 하나님 만든 흙 사용하지 말고 당신이 만들어 봐라. 필요한 거 당신이 만들고 당신이 한번 해봐라. 그렇게 빠라는 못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 과학자들이야 참 누리호를 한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성공했다고 해서 조금 뭐가 이렇다고 해서 우주를 정복한다? 천만의 말씀. 하나님이 만든 법칙을 우리는 이용해가지고 이것을 활용할 뿐입니다. 순응하고 순종하고 활용할 뿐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감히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대적합니까? 대적하면 안 된답니다. 끝까지 끝까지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그래서 이 모든 세상은 영육으로 전부 다 하나님의 법칙 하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법칙 하에 모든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 성도들도 야, 과학시대가 되면은 예수가 필요 없다? 아니에요. 지금 보세요. 뭐 딴 지방 모르겠는데 제가 사는 이 양산 지방에 굉장히 가물어서 그러는데 뭐 그게 뭡니까? 뭐 장마가 온다고 비가 많이 온다고 그러더만 비는 뭐 조금 오고 지금 또 날씨가 또 개기 시작해요. 정복하는 사람이, 자연을 정복하는 사람이 비 오는 것도 마음대로 못합니까? 교만하지 맙시다. 대통령도 교만하지 마세요. 국회의장도 대법원장도 국회의원도 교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만든 이 법칙 바라 아래서 우리는 아싸할 뿐입니다. 어디서 감히, 어디서 감히 정말 깨달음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대단히 감사합니다.